지금은 일종의 새 대결이거든요. 체스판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말을 잡는 게임을 하지만 이건 바둑판 같은 게임이에요. 어떤 서로가 서로를 갉아먹는 새 대결이 아니라 건강한 경쟁 관계로 서로가 서로에게 시너지를 만드는 그런 새 대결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중동은 또 한 번 한국에게는 1970년대 이후에 50년 만에 아주 강력한 기회의 땅이 다시 될 수 있겠죠. 서로가 윈윈하는. 네, 저는 국립외교원의 인남식이고요. 여기서 교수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전략지역연구부장을 맡고 있고요. 제 전공 분야는 중동, 그리고 지정학, 그리고 기능 분야에 있어서는 에너지, 또 테러리즘 이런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중동에서는 우리가 그냥 지역 패권 경쟁을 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두 나라가 일종의 양대 산맥처럼 두 개의 진영론으로 싸워왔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는 수니파 왕정이고 또 이란은 시아파 혁명공화정입니다. 두 개가 이제 체제 경쟁을 해왔는데 최근에 튀르키예가 유럽을 지향하던 기존의 노선과 달리 상당 부분 그 자기들의 영향력 확장을 중앙아시아와 중동 쪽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그래서 튀르키예도 이슬람이라고 하는 걸 강조하면서 중동에서 나름대로 지역 패권 경쟁에 뛰어든 거죠. 이게 굉장히 재밌는 구도가 세 나라가 다 이슬람을 내걸고 있지만 각자의 영향력을 가지고 지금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상태. 그런데 이게 이제 어떤 전면전은 아니고 세력 경쟁으로 이제 뛰어들어서 세 개의 나라가 인구도 많고 영향력도 있고 그리고 나름대로 소프트 파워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어서 삼국지로 한번 비유해봤습니다. 중동 밖에 있는 나라 중에 그 중동 지역 정세에 영향을 끼치는 나라 중에 제1은 미국입니다. 비록 중동은 아니지만 그 미국의 영향력은 중동의 어떤 정치 지형을 늘 변화시켜 왔거든요. 그런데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9.11을 경험하고 테러와의 전쟁을 선언하고 미국은 그 강한 의지를 가지고 중동을 변화시키겠다고 직접 개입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이라크 전쟁, 또 중동은 아니지만 아프가니스탄 전쟁이었죠. 그러나 이라크 전쟁에서 사담 후세인을 몰락시켰고 이라크를 민주화시켰다고는 했지만 그 자리에 미국이 원하는 것처럼 민주주의 국가를 세우진 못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5천 명에 가까운 미군 장병들이 목숨을 잃었고 돈은 한 1조 9천억 달러를 사용한 것으로 브라운 대학 연구 결과 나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막대한 희생을 치르면서 전쟁을 했음에도 중동에서 민주화를 달성하지 못했고 오히려 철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제 봉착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중동에서 미국이 팔을 걷어붙이고 여기를 일종의 낙원으로 바꾼다고 하는 것, 민주주의를 확산시킨다고 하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어떤 학습 효과가 있었고 발을 빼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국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변수가 상당히 상쇄된 상태에서 현지에 있는 국가들은 자기들의 각자 도생을 통해서 뭔가 직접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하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 거고, 그게 이제 지정학적 경쟁 구도를 만들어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미국이나 유럽의 존재감이 희석되면서 중동에 있는 현지의 행위자들이 누군가 보면 이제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튀르키예가 좀 더 선명하게 부각된 거죠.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구조적으로는 미국이 2018년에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 이란에 대한 핵 합의를 이제 파기하고 제재를 복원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위 우리가 maximum pressure라고 부르는 최대 압박을 시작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란의 경제가 굉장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구조적으로 이란이 가지고 있던 그 자원 또는 어떤 저항 경제의 잠재력 이런 것들이 추락하면서 이란이 전체적으로 중동 전체를 아우르는 패권을 끌고 가기에 좀 어려움이 생겼고요. 두 번째는 이란 국내 사정으로 2년 전에 그 마시 아미니라고 하는 22살 쿠르드 여성이 히잡을 좀 잘못 착용했다는 이유로 도덕 경찰한테 이제 검속돼서 하루 이제 구류를 살았는데 그때 의문사하게 되고, 그래서 이란의 여성들이 들고 일어나서 일종의 히잡 시위가 벌어졌죠. 그리고 히잡 시위가 젊은 세대의 시위로 이제 연결됐습니다. 그게 이제 또 민족 시위로 나가서 소수민족인 쿠르드족과 발루치족들이 테헤란의 지금 현재 이란 정부에 대한 이제 비판 수위를 높이면서 국내적으로 굉장히 균열이 드러났어요. 그러니까 경제도 어렵고 사회적으로 체제에 대한 불만 세력이 늘어난 상태에서 결정적이었던 것은 2023년 10월 7일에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가자지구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고, 그러면서 1200명 가까운 이스라엘 국민과 외국인들이 이제 하마스에 의해서 죽었거든요. 그런데 그 하마스는 이란이 도와주고 있었고, 이스라엘은 굉장히 강력한 응징 공격에 나서서 하마스의 지도자뿐만 아니라 이란이 후원하고 있던 헤즈볼라라든지 또는 후티에 대해서도 공습을 감행하고 주 친이란 민병대, 중동에 있는 민병대들도 공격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헤즈볼라 지도부가 거의 괴멸 상태에 이르렀고 하마스의 지도부들도 다 이제 피살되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이란의 영어로 이야기하면 에이전트들이 다 무력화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란은 소위 저항의 축이라고 하는 건 이란의 혁명 사상을 중동에 이제 퍼뜨리기 위한 그 현지에 있는 친이란 무장 집단들이거든요. 그 무장 집단들이 무력화되면서 이란의 저항의 축이라고 하는 거는 상당히 약화되고 있던 차에 작년 12월 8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시리아의 아사드 정부가 갑자기 무너지게 됩니다. 시리아는 이란의 거의 동맹에 가까운 국가였는데 그 시리아가 무너지면서 이란은 이제 고립 상태 비슷하게 되어가고 있는 거죠. 상당히 약화되어 있습니다. 많이 약화시켰죠. 이란은 1979년 혁명 이후에 자기들의 국시를 정합니다. 내부적으로 그 이란 이슬람 신정공화국을 강력하게 다 만들고 동시에 이게 단순히 이란에서만 어떤 이 혁명 사상을 구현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주변의 이슬람 국가에 이란이 만든 이 혁명 시스템을 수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꽤 오랜 시간 동안 공을 들여서 레바논의 헤즈볼라, 그게 이제 레바논의 시아파 정당인데 동시에 무장 정파이기도 해요. 거기에 무기도 되고 돈도 되고 자금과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재원을 대면서 그 헤즈볼라를 레바논에서 키웠습니다. 또 하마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시리아 정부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이란은 단순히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중동 전역에 기존에 있는 정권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시아파 혁명 정부를 세운다고 하는 것이 지금까지의 국시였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가자 사태 이후에 상황이 굉장히 급반전이 되면서 이스라엘의 그 가공할 만한 응징 공격으로 지금 말씀드린 그 중요한 친이란 무장정파들이 상당히 군사적으로 무력화된 상황이에요. 그건 이란이 그동안 40년 가까이 공들여왔고 마치 인큐베이터처럼 키워왔던 역내의 그 혁명을 대리하는 일종의 무장 집단들이 많이 약화된 거고요. 이거는 이란 내부에게 굉장히 큰 타격이 된 거죠. 더구나 이란 국민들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제재 복원 이후에 벌써 이제 7년이 됐네요. 굉장히 상황이 어렵습니다. 그 환율도 뭐 엉망이고 또 제재가 이제 강화되면서 외국의 물자가 들어오기도 되게 어렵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고민을 하는 거죠. 그동안 우리가 왜 헤즈볼라와 하마스와 후티와 시리아를 도와줬나. 뭐 도와주는 건 알겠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먼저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근데 저렇게 무력화되는 걸 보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구나. 그러면 빨리 뭐 핵합의를 하든지 해서 경제를 살려야 된다. 이쪽으로 민심도 많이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 말씀드렸던 중동 삼국지에서 가장 우위에 서는 걸 원하겠죠. 이제는 옛날과 달리 뭐 전쟁해서 다른 나라를 정복하고 그 나라를 병합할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아니잖아요. 그럼 결국은 세력 경쟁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란의 영향력이 극적으로 약화가 된 상태에서 사우디는 사실은 역내에서 그렇게 필적할 만한 어떤 라이벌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독보적인 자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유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제 미래 군주라고 할 수 있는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2015년부터 이제 권력에 부상하면서 10년 동안 권력을 굉장히 공고히 했고, 그러면서 미국과의 관계도 바이든 때는 되게 안 좋았어요. 그러나 트럼프 일기 때 굉장히 좋았고, 트럼프가 다시 복귀하면서 지금 아주 사이가 좋죠. 그러면 미국의 안보 협력, 그리고 미국과의 어떤 거래 이런 걸 통해서 사우디아라비아는 사실은 이제 날개를 달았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역내에서 사우디아라비아가 구현하고자 하는 그 이상을 왕국 내에서 먼저 실천하고, 그리고 그런 영향력들을 이제 주변에 이제 확산시키면서 나름대로 안정적인 중동 질서를 만드는 게 꿈이겠죠. 여기서 말하는 안정적 질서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민주주의나 이런 게 아니라 각 국이 자기들의 정체성을 가지고 정치 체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되 사우디아라비아의 영향력 하에 있는 어떤 그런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튀르키예는 후발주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전통적인 중동 지정학의 독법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 간의 양자 대결이었거든요. 그리고 튀르키예는 한동안 유럽을 지향하면서 자기들은 중동이 아니다, 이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2002년에 지금 현재 레첵 타입 에르도안 그 당시에 총리가 집권하고 나중에 이제 헌법을 바꿔서 지금 대통령인데 조금 기조가 바뀌어요. 어떤 기조로 바뀌냐면 원래 지금 중동의 많은 영토가 과거 튀르키예의 땅이었거든요. 그 이제 오스만 술탄 제국이라고 하는데 그 오스만 튀르키 제국을 1923년에 이제 공식적으로 멸망했으니까 이제 100년 만에 복원시킨다고 하는 어떤 그런 서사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들은 극도로 조심하긴 하지만 신오토만주의, 신오스만 제국 뭐 이런 개념의 그 일종의 전략이거든요. 그건 뭐냐면 100년 전에 그 오스만 튀르키예 제국의 영토를 그대로 수복하는 것은 이제 현대 정치에선 불가능하잖아요. 대신 튀르키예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을 다시 한번 중동, 지중해권 또는 중앙아시아권에 한번 이제 발휘하겠다. 그래서 역내에서 부상하겠다라고 하는 게 일종의 지금 에르도안 정부의 거대한 거시 전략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다만 사우디아라비아와 이란과 달리 튀르키예는 선거를 하는 세속 공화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르도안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계속 재선, 3선에 도전하고 있는 거지만 야당이 있거든요. 공화인민당이라고 하는 야당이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국민들의 지지를 지금 많이 얻은 상태예요. 왜냐하면 에르도안의 통치 체제가 이제 벌써 20년을 넘어가다 보니까 피로감도 많이 올라왔고 2년 전인가요? 그 남부 대지진이 있어서 민심도 많이 이반돼 있고 또 튀르키예 자체가 유럽을 지향하면서 국가의 시스템 자체를 굉장히 서구적으로 바꿔놓은 상태라 국민들의 어떤 그런 여론 같은 것들이 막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란과 사우디와는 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민주주의의 형식을 띠고 있고 세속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중동에서 일합을 겨루기에는 조금 그 제도적인 그런 그 핸디캡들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후발주자이기도 하고, 그러나 확실한 건 중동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특히 이제 아사드 정부가 물러난 시리아에서 지금 현재 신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아흐메드 알샤라 시리아 신대통령은 튀르키예의 도움을 받아서 정권을 바꾸는 데 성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지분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시리아를 두고 지금 사우디랑 튀르키예가 일종의 세력 경합 그런 걸 벌이고 있는 그런 구조로 읽힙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정치 체제가 세 나라가 완전히 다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절대 왕정이라고 해서 국왕과 왕실이 국부의 거의 상당수를 소유하고 있고 그리고 의사결정을 거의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란은 두 개가 섞여 있어요. 최고 지도자, 지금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라고 하는 분이 종신의 일종의 이슬람 권력을 딱 갖고 있는데 동시에 대통령을 4년마다 뽑아요. 재선까지만 가능한. 그래서 국민들의 민심이 발현되는 독특한 왕정과 공화정이 결합되어 있는 나라가 이란이에요. 튀르키예는 공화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대통령이 절대 권력을 쥐는데 이건 임기가 제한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 나라가 어쩌면 저렇게 거의 붙어있는 한 지역에 저렇게 다른 정치 체제를 구현할 수 있을까가 되게 신기해요. 그런데 한 가지 또 흥미로운 점은 세 나라가 전부 이슬람을 자기들 정통성의 근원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처럼 그 어떤 중동 지역의 권력을 연구하는 비교정치학자들에겐 무척 흥미로운 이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민심을 포섭하고 민심을 읽는 구조는 튀르키예가 제일 그나마 잘 반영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속 민주공화국이기 때문에. 그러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르도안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새로운 강력한 가치를 가지고 세속주의 공화국과 같이 이걸 섞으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제동이 걸리고 있고, 이란은 민주공화정의 체제를 갖고 있지만 최고 지도자가 우위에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선거에 나오는 후보들을 이렇게 못 나오도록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어서 또 제약이 걸리고 있고, 사우디는 뭐 선거라고 하는 게 의미가 없이 왕실이 다 쥐고 있기 때문에 민심이 반영되는 정도는 튀르키예, 이란, 사우디 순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점은 지금 현재 지도부에 대해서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는 나라가 역설적으로 또 사우디아라비아예요. 이거는 무함마드 빈 살만이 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개혁 개방을 통해서 젊은이들이 좋아할 만한 정책을 그냥 해요. 야당도 없고 뭐 언론이 견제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보기에 아, 지금 사우디 왕실이 국민들의 마음을 얻어서 내 권력을 공고히 하고 나가려면 뭐가 필요하지? 라고 할 때, 아, 여성들 운전도 하게 하고 또 이슬람의 저 과도한 계율로부터 좀 자유롭게 만들어주자. 그럼 인구의 절반의 마음을 얻는 거잖아요. 젊은이들 BTS 가서 콘서트 하게 해요. 원래 음악도 못 틀게 했던 도시인데. 그러면서 국민들의 마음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효능감이 있는 거예요. 이게 참 조심스러운 말이에요. 민주주의는 가장 우월한 체제라고 저는 계속 믿고 있으나, 그러나 민주주의가 요새는 포퓰리즘과 이제 연동이 되기 시작하고 또 국민들의 추인을 받는 독재가 막 이제 횡행하는 상황에 오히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제 무함마드 빈 살만이 그건 자기 권력 공고화 때문에 그런 거긴 하지만 국민들의 눈치를 보고 그걸 이제 끌고 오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져서 전체적인 그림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튀르키예, 이란, 사우디 순이지만 그러나 실리적으로 실질적으로 국민들의 민심이 반영되는 건 또 꼭 그런 체제와 그대로 연결되어 있진 않다. 이게 이제 중동이 보여주는 흥미로운 지점이기도 하고 또 역설이기도 해요. 미국과 이스라엘은 명확한 전략이 있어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란을 압박해서 최대한 체제가 어렵게 만들고 핵 합의를 포기하는 단계까지 코너로 밀어붙인다. 그게 이제 미국과 이스라엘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한 발 더 나가서 미국과 이스라엘이 손을 잡고 이란의 핵시설을 무력으로 좀 공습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게 이스라엘의 매파들의 주장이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협상을 하겠다고 하는 입장이죠. 어쨌든 이란을 코너로 몰아서 핵을 포기하게 만들겠다고 하는 공통의 목표가 있고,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의 가장 중요한 우방처럼 지금 이제 존재감이 크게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스라엘을 수교시킴으로 미국은 중동에서 가장 가까운 두 우방을 미국과 일종의 안보 또는 경제 협력의 일종의 틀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튀르키예가 조금 돌발 변수라고 할 수 있어요. 튀르키예는 미국 입장에서 보면 나토 동맹국이에요. 그러나 나토에서 튀르키예가 좀 튀어요. 꼭 서방하고 입장을 같이 한다고 볼 수 없고 때로는 뭐 러시아와 더 가까울 때도 있고, 그래서 튀르키예가 약간 이제 그 중립처럼 보이기도 하고, 영어로 얘기하면 maverick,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그때그때 입장이 바뀌는 그런 모습을 중동에서 보이고 있어서, 결론만 말씀드리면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를 품고 튀르키예를 잘 활용해서 이란을 핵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그림이라고 보고, 여기에 이스라엘은 이란에 대해서 훨씬 더 강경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고 튀르키예랑은 약간 경합관계, 그 정도로 설명할 수 있는데 좀 복잡하죠. 지금 단계에서 보면 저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런데 이게 참 조심스러워요. 왜냐하면 한 1년, 1년 반 전만 해도 이란이 굉장히 입지가 우위였어요. 그런데 빠른 속도로 저게 이제 상황이 반전된 거잖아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마스에 대한 보복 공격으로 가자를 공격할 때 너무 많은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피해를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국제사회가 처음에는 피해자인 이스라엘을 지지하다가 얼마 못 가서 팔레스타인을 지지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팔레스타인의 일종의 후견 역할을 했던, 하마스의 후견 역할을 했던 이란의 입지가 막 올라가고 있었어요. 왜? 이란만 그 하마스를 이제 통제할 수 있다고 국제사회가 믿었기 때문에 그땐 좋았죠. 근데 이스라엘의 공격이 굉장히 가공할 만한 응징 공격으로 하마스, 헤즈볼라를 무력화시켰단 말이에요. 기억하시겠지만 무선 호출기, 소위 삐삐를 공격해가지고 헤즈볼라의 지휘통신 체계를 완전히 교란시킨 거는, 그거는 누가 시나리오를 써도 저게 가능할까 할 정도로 정말 엄청난 작전이었죠. 그게 현실이 됐던 거고, 그래서 이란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영향력이 이제 쭉 내려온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사우디가 올라가게 됐던 거죠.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사우디가 아무래도 지역 패권을 둘 때 굉장히 유리하고 또 미국을 끼고 있기 때문에 더 현실성이 있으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워낙 중동은 안정적이라기보다는 변수가 많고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는 거라 사실은 사우디의 어떤 그런 지역 패권의 우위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이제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가 나름대로 왕국에서 이제 권력의 중요한 그 기틀을 다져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국왕이 되고 절대 왕정이 되면 지금 현재 구도로 보면 뭐 최소한 5, 6년, 길게 보면 10년 정도는 사우디가 중동에서는 지금 정도의 입지, 지위를 유지할 것 같아요. 다만 만약에 이란에서 핵합의를 극적으로 미국과 이루어내고 제재가 풀리게 되고 빠른 속도로 이란의 경제가 돌아가기 시작을 한다면, 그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희망하고 있지만 그러면 알 수 없어요. 그러면 왜냐하면 이란은 선거를 하는 나라고 국민들의 의사표현이 사우디보다는 훨씬 더 자유롭게 막 일어나는 나라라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지금의 어떤 신정주의의 그 음습한 그림자를 걷어낼 수 있다고 하면 폭발할 수 있는 나라라, 그러면 그게 뭐 내년이 될 수도 있고 이란이 갑자기 부상할 수 있죠. 튀르키예는 조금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기도 하고 제도나 이런 것들이 유럽에 잘 맞추어져서 크게 변곡점은 없을 것 같아 보이긴 해요. 그러나 튀르키예는 지금 현재 에르도안 대통령 정부가 과연 다음 대선에서 또 승리하면서 이 기조를 이어갈 수 있을지, 아니면 공화인민당 야당이 정권을 다시 찾아오면서 또 변화가 일어날지 변수가 좀 있어서 튀르키예는 아직은 그렇게까지 이렇게 눈에 띄는 패권 국가로 부상하기엔 좀 말하기가 이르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 내부적인 일들이고 자기들끼리 무슨 어떤 전면전을 벌이면서 사람들이 전장에서 죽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외부 시선으로 볼 때 들어가서 이게 옳다 저게 옳다 말하기는 뭐 적합하진 않아요. 만약에 그런 어떤 비극의 현장이다, 무슨 뭐 시리아 내전이다, 가자 내전이다, 이런 가자 전쟁이다 이러면 그건 인도주의적으로 국제사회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고 인권 얘기를 할 수 있으나 지금은 일종의 세 대결이거든요. 그러니까 체스로 말하면 체스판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말을 잡는 게임을 하지만 이건 바둑판 같은 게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외자라 보기에는 이거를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이제 저희가 볼 때 바라는 거는 이란의 핵 합의가 잘 그래도 소프트 랜딩을 하고, 튀르키예도 지금 권위주의로 점점 치달아가고 있다고 하는, 그래서 자꾸 중세 회귀적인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변화가 생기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도 어차피 왕이 될 것 같은데 폭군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계몽군주처럼 국가를 절대 왕정의 강력한 어떤 그립을 쥐고 이제 군주의 개혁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중동은 전반적으로 상황이 나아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모든 게 다 이상적인 가정과 전제를 했을 때 벌어지는 일인데, 국제사회가 중동과 더불어서 지금 비즈니스 하는 것도 많고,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 원유의 75%가 걸프에서 들어오고 있고, 또 걸프의 지도자들은 한국과 협력해서 석유시대 이후를 준비하는 새로운 어떤 변화, 또 새로운 어떤 기술 지정학의 시대를 같이 만들고 싶어 하기 때문에 저희는 안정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새 대결이 어떤 서로가 서로를 갉아먹는 새 대결이 아니라 건강한 경쟁 관계로 서로가 서로에게 시너지를 만드는 그런 새 대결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에서 필수적인 건 이란의 빨리 핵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고, 튀르키예의 권위주의의 성향이 많이 좀 악화돼야 되고, 사우디아라비아의 빈살만의 어떤 정치나 이런 것들이 미국의 영향을 받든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조금 더 계몽군주 같은 그런 온건한 정책, 발전 정책으로 갈 수 있다면 그러면 중동은 또 한 번 한국에게는 1970년대 이후에 50년 만에 아주 강력한 기회의 땅이 다시 될 수 있겠죠. 서로가 윈윈하는.